안녕하십니까, 다파는오빠들입니다. 오늘은 RT BMW R1200RT 풍년입니다. 근데 이쪽을 보시면 조금 특이한 RT 차량들이 두 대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이 차는 16년식 옵션이 좋은 RT가 한 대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사실 경찰청에서 쓰던 차량들입니다. 저희 일명 브라차라고 하죠.
브라?
네, 브라. 네, 이 차량들은 지금 연식이 제가 16년식이라고 잘못 올렸는데 17년식이더라고요. 17년식 차량, 폴리스 차량 입고가 되어 있는데 키로수가 한 대는 67,387km, 한 대는 67,387km 되어 있고요. 스티커 제거 작업은 저희가 다 했는데 경광등과 지금 사이렌 탈거해서 판매를 해야 되니 그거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안 된답니다. 무조건 탈거를 하고 판매를 해야 된다고 그러고, 한 대는 62,974km. 네, 요 차량 두 대 폴리스 차량을 찾는 분들이 사실 예전부터 많이 계셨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 좋은 기회로 두 대의 차량을 저희가 인수를 받았고요. 상품화 작업은 그냥 세차만 해놓은 상태로 일단 저렴하게 판매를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이 차량은 지금 외관 상태가 매니폴드 쪽도 약간 찌그러져 있고, 그리고 다른 외관 상태들은 넘어진 흔적이나 제자리꿍 흔적이나 이런 거 확인을 하셔야 되고, 지금 리어 쪽에 이런 커버들이 손상이 조금 되어 있는 상태. 네, 여기 금이 가 있어 가지고 지금 테이핑 해 놓은 상태고, 사이드에도 이렇게 스크래치가 이렇게 나 있는 상태 등등등. 외관 상태는 영상을 한번 상세하게 찍어 주시고요. 중요한 건 가격. 이 차량은 1117년식 6만 킬로, 62,000킬로대 RT 폴리스 버전 1,190만 원에 판매 진행합니다. 1,190만 원, 한 대는 1,190만 원이고, 저 오른쪽에 있는 차량은 키로수가 좀 더 많긴 하지만 타이어 상태라든지 다른 상태들, 요런 부분은 또 약간 흠이 있기는 하지만 다른 큰 스크래치가 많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1390만원, 이 차량은 1390. 그렇게 해서 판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추가적인 정비나 이런 부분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저희가 오일이라든지 다른 소모품 교환이라든지 도와드릴 수 있고요. 당장 주행에 불편한 사항은 없는데 오일은 교체를 하고 주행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못 믿습니다. 이 차량은 두 대 다 폴리스 차량 17년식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이렌하고는 탈거를 해서 저희가 사진을 경찰청 쪽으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탈거를 한 뒤에 판매를 한다는 거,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, 중간에 있는 이 차량은 16년식입니다. 16년식이고 아크라 구변도 되어 있고요. 옵션은 상당히 많은 편. 그런데 키로수가 지금 8만 킬로가 넘었습니다. 키로수가 조금 많은 게 조금 신경이 쓰이지만 이 차량은 가겠습니다. 88,417킬로. 제가 세차를 한다고 왔다 갔다 잠시 타보았지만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기는 한데 일단 키로수가 조금 많다는 점. 이 차량은 지금 차주분하고 가격 협의가 아직 안 되어 있는 상태인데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고 차주분과 가격 협의가 되면 이 차량은 댓글에 가격을 빠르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 소소한 옵션들을 많이 해두신, 머플러는 구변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타이어는 완전 깨끗한 상태입니다. 거의 신품에서 많이 사용 안 한 그런 정도의 상태고, 엔진 가드부터 전체적인 데칼 하셨고, 핸드폰 거치대, 그 다음에 디젤 거, 충전, 그 다음에 요런 가드들 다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SP 커넥트도 무선으로 충전되도록 또 해 놓으셨고, 요런 거치대도 추가적으로 해 놓으셨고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머플러.
네, 구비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, 시트 옵션, 네, 조수석까지 운전석 조수석 시트 옵션도 되어 있는 상태. 그리고 뒷타이어도 타이어 상태는 상당히 앞뒤 다 양호한 편이고, 여기 테일라이트 옵션도 되어 있고 top case도 옵션이라고 보셔야 되고, 소소한 이런 옵션들이 제법 많이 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키로수가 조금 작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마 키로수 때문에 차주분과 가격은 네, 항상 최저가로 협의를 해서 네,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R1200RT 특집이었습니다. 하하하, 눈뽕 한번 간다. <laughs> 네, 눈뽕 맞으신 분들은 네, 제가 네, 사죄의 의미로 네, 요 세대를 구매하시면 상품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랜덤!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눈뽕 한 번 더 간다! <laughs>